얼마 전 유기견 재활센터에 보내진 녀석들은 잘 지내고 있을까? 일부러 시간을 내서 찾아갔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그날 하여튼 뭐 물려고 달라들기도 하고, 근데 지금 그날 하여튼 30분 마법을 좀 해서 일단은 사람 손을 따르게 만들고 지금 목줄 연습을 시키고 있어요.
음. <laughs> 아, 마법이 통했는지 한번 보여주시죠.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 가서 보면 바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교통사고를 당했던 그 녀석입니다. 이곳 센터에서 탄이라는 이름도 얻게 됐다고 합니다.
이 과정이 일종의 순치 과정이에요. 순치. 그러니까 순해지는 모습을 만들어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제일 힘들거든요.
예.
근데 이 녀석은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가 이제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탄이가 이곳에 온 지 불과 이틀,
사육이 정말 어려운 부분이에요.
어떤 마법이 통했는지 완전 다른 강아지가 됐습니다.
일반 훈련사들도 힘들어요. 근데 저는 보통
사고를 당한 아이인데 어떻습니까? 괜찮습니까?
일단 사고당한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아프고, 근데 일단은 육체적인 문제보다는 보통 아이들은 정신적인 문제가 가장 크기 때문에 신체적인 문제는 별 뭐 상관은 없고, 일단 정신적으로 얘가 올바른 행동을 하고 사회에 잘 적응해서 나갈 수 있도록만 만들어주면 뭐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이곳에는 탄이처럼 유기견으로 구조된 아이들이 여럿 지내고 있습니다. 전주시 유기견 재활센터는 지난 3월에 문을 열어 10월 19일 기준 246마리의 유기견이 입소했습니다. 이 가운데 53마리가 새 주인을 만났고 120마리는 현재 보호되고 있습니다. 입소와 분양 비율이 이 정도라면 센터 규모상 아직은 적정한 수준이라고 센터장은 말합니다. 지금 있는 이 친구들도 조만간 따뜻한 새 주인을 만날 수 있겠죠. 하지만 유기견 수가 더 늘게 된다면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올지도 모릅니다. 다시 그의 동물병원, 구조된 보듬이와 새끼 두 마리가 한 곳에서 쉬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아직 남아있는 새끼 한 마리에 대한 구조 소식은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코 희망을 놓을 수는 없습니다. 그가 보듬이를 다시 안아듭니다.
어리둥절한 표정의 보듬이가 향한 곳은 이동용 케이지 안입니다. 그는 오늘 보듬이에게 매우 중요하고도 어쩌면 너무 힘든 결정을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지금의 상황을 보듬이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 듯 합니다. 조금 더 큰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교통사고로 골절된 부위를 살피는 또 다른 수의사. 전주 지역에는 시가 지정한 유기동물 보호센터가 모두 10곳인데 이 동물병원 역시 그중 한 곳입니다. 먼저 엑스레이를 통해 골절 부위를 꼼꼼히 체크합니다.
응?
보듬이의 또 다른 문제였던 심장사상충에 대한 정밀 검사도 진행됩니다. 결과가 나오는 사이 두 명의 수의사와 취재진은 모두 숨을 죽였습니다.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감염된 게 최종 확인됐습니다.
지금 이런 경우에는 사상충과 골절이 같이 있기 때문에 솔직히 수술이 망설여지기는 해요. 왜냐하면 심장 사상충이 있게 되면 물론 심장이 정상적이진 않을 거 아니에요. 물론 심장이 안 좋으면 간이나 콩팥도 안 좋을 수 있는데.
무엇이 보듬이를 위한 선택일까? 잠시 후 보듬이의 몸에서 힘이 점점 빠져나갑니다. 눈꺼풀도 한없이 무거워집니다. 취재 마지막 날, 미처 구조하지 못한 보듬이의 새끼 소식은 이날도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케이지 안에는 새끼 두 마리가 전부입니다. 그런데 새끼들과는 떨어져 몸을 뉘인 채 쉬고 있는 녀석, 보듬이입니다. 다시 그날의 동물병원. 오랜 논의 끝에 두 명의 수의사는 일단 교통사고로 다친 다리를 절단하기로 했습니다. 힘든 수술을 보듬이가 이겨내주기만을 우리 모두가 바랐습니다. 수술이 시작되고 1시간이 좀 넘은 시각, 드디어 골절된 다리가 몸에서 완전히 분리됐습니다.
드레싱 해주지?
마취에서 점점 깨어나는 보듬이.
오늘 수술은 잘 되신 것 같나요?
잘 되신 것 같아요. 잘 된 것 같아요. <laughs> 고생했네. 따뜻하게 좀 있어.
힘든 수술로 지쳤을 보듬이를 하룻밤 이곳에서 그냥 쉬게 두기로 했습니다.
아픈가 봐.
다시 그의 병원. 아직 새 다리가 어색하지만 앞으로 조금씩 적응해갈 것입니다. 그는 보듬이의 심장사상충도 반드시 낫게 해주겠다고 우리에게 얘기해줬습니다. 반려동물 인구 1000만 시대. 그 수는 계속해서 늘어가 지금은 1500만 시대라는 얘기도 나옵니다. 아직도 길거리를 쓸쓸히 배회하는 유기견과 유기고양이들. 우리는 이 많은 생명을 언제쯤 온전히 보듬을 수 있을까?
유기견을 만들지 않게 좀 정책을 강화하고 유기를 하는 사람들을 잘 잡아내는 그런 법들이 강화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 강아지 입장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생각하기보다는 좀 찍어서 내 인스타에 올린다던가 그런 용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진짜 내 가족으로 생각한다면 진짜 이 강아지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 생각하고.
사실 취재가 진행된 일주일간 그는 동물병원에 있는 시간보다 유기동물을 찾아 밖으로 나선 시간이 훨씬 많았습니다. 유기동물을 구조해달라는 전화가 이제는 제발 멈춰주길.
내가 얘를 끝까지 책임진다 일단 그런 마음이 생길 때 그때 그 반려동물을 키워야지, 그렇지 않으면 버려질 확률이 높아요.
그는 간절히 당부했습니다. 모든 취재가 끝나고 사흘째 되던 날, 그는 보듬이의 마지막 남은 새끼를 마저 구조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